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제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 사실 오늘 이곳 그 무공해 농원에서 어, 회의가 있었습니다. 혁신위원회 회의가 있어서 이곳에 왔다가 아, 여러분께 인사를 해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아침부터 너무 바빴습니다. 그래 틈이 없을 정도, 앉을 틈이 없을 정도로 바빠가지고 일 마무리하고, 하여튼 어, 오늘 아무래도 방송을 그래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아, 이따가 방송을 하더라도 이곳에서 여러분께 인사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 또 좋은 공간이고 어, 전망도 또 참 어, 이곳 숲 안에서는 굉장히 시원하고, 예, 어, 깨끗한 공기, 그게 느껴집니다. 숲 안에 이런 곳이 있다라는 곳 자체가 아, 참 이것도 참 복이다 싶을 정도로 그런 마음입니다. 하여튼 오늘 어떻게 하루 즐거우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굉장히 더웠습니다. 아직도 덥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여튼 어, 칠월 십일일 목요일이죠. 어, 아, 오늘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 십일일 금요일을 맞아서 여러 가지 또 일들도 있었고, 어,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이따가 제가, 어, 사무실에 들어가서, 어, 시장작 토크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맑은 모습과 공기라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수 있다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촬영을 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더위 잘 이겨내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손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